네, 반갑습니다. 오늘 종가 베팅한 홈센타홀딩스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종가 베팅이 조금 생각보다 잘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네, 최근 들어서도 여러 종목들 종가 베팅을 하였었는데, 보자면 지난 금요일 인터파크, 이스타코, 인스코비, 인바이오젠도 했었고, 바이오로보, JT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종목들이 잘 상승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적어두지 않은 종목들도 있지만, 월요일 날은 이렇게, 화요일 날에는 홈센타홀딩스, 그리고 추가적으로 팬오션도 조금 하였는데, 팬오션은 내일 장중에 참여를 하거나, 네, 그럴 생각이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셀트리온 3사 영상 올린 거 관심 종목이 있기 때문에 그 정도도 봐보고 내일 수급이 들어온 종목에 참여를 할 예정입니다. 일단 홈센타홀딩스, 네, 이 종목을 종가 베팅 한 이유, 그것도 간단하게 봐볼게요. 일단 이 종목은 유승민 관련주입니다. 유승민이 대권주자로 급부상하면서 최근에 이렇게 상승폭이 조금 발생을 하였고요. 그 다음에 이 상승폭이 발생하는 이 시점, 시초가 기준을 높게 형성을 했기 때문에 종가 베팅을 조금 참여하였습니다. 그리고 주식에서 장 초반에 이렇게 꼬리가 나오는 종목들이 가끔 있습니다. 거래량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당일 밑으로 빠져주지 않고 장 막판에 다시 고개를 들어주면서 주가를 의도적으로 올리는 모습들, 네, 보여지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아무래도 시간에서 조금이라도 상승 파동이 보인다면 강하게 매수가 조금 더 이어진다라고 조금 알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일 장 초반에 상승폭을 당일 상승을 시작하겠지만 1,400원이 이탈이 없다면, 네, 강력하게 아무래도 유승민에 관련돼서 조금 좋은 기사가 나와 있다면 1,500원도 돌파하는 강력한 양봉이 나와주지 않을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내일 장 초반에 보면서 그냥 1,400원 이탈이 없다면 그냥 한번 버텨보고 볼린저 밴드를 이용하여서, 네, 매매를 대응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주가가 뛰면 볼린저 밴드가 이탈이 없어야 돼요. 내일도 똑같이 확장돼서 열리기 때문에 잘 체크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종가 베팅 보여드릴 필요도 있을까 싶기도 한데 그냥 막판에만 잡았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끝낸 종목이고요. 내일 더 높은 상승 기대해보면서 좋은 수익으로 나오셨으면 좋겠고요. 욕심내지 마세요. 이런 종목들은 정치 테마주기 때문에 상승 파동이 앞으로 더 이어지더라도, 네, 당일 당일 그냥 수익 실현하시고 욕심을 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윤석열 관련주처럼 주구장창 오르려면은 유승민 뭐 지지율이 정말 많이 올라야 된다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비교 종목이 있다면은 최근에 뭐 경남스틸이나 뭐 3일 이런 종목들이 있잖아요. 유승민 관련주로 보자면은 네, 일단 이 종목은 과거부터 준비를 많이 해놨네요. 네, 많이 해두면서 뭐 최근에 파동을 보자면 뭐 이 정도, 지금의 홈센타홀딩스가 이 정도 가격대다 라고 보셔도 상관없습니다. 보면은 계속 오르더라도 조정 구간도 있습니다. 네, 뭐 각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잘 대응하셨으면 좋겠고, 뭐 보유자들이 있다면, 더 길게 보고 싶은 분들이 있다면 뭐 2,000원대까지 그냥 홀딩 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유승민을 계속해서 검색을 해보는 게 좋겠죠. 네, 보면은 1강 질주한 윤석열, 추격 고삐 당긴 홍준표와 유승민, 네, 이렇게 해서 올라가고 있네요. 네, 이렇게 해서 계속해서 관심 있게 보셨으면 좋겠고, 일단 대권 후보지만 대선이 뭐 당선될 확률은 정말 적겠죠. 네, 그냥 단순하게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